4학년 1학기 9단원입니다. 자랑스러운 한글이라는 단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개관이 있고 단원의 개요를 보시면 문법으로 되어 있네요. 문법 내용이 앞에 나온 걸 보면 이 단원의 핵심 성취 기준으로 볼 수가 있겠죠. 한글을 소중히 여기는 태도를 지닌다. 사실은 이 문법 내용은 태도와 관련되어 있는 성취 기준입니다. 그렇죠? 지식이나 뭐 기능 또는 전략보다는 태도와 관련되어 있는 내용인데 상당히 많은 양으로 구성했습니다. 그리고 듣기 말하기에서 예의를 지키며 듣고 말하는 태도를 지닌다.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네요. 국어자료 예가 있고, 그 다음에 교수학습 과정안을 구성할 때 또는 수업 실현할 때 생각할 것들, 선수학습이 존재한다. 그 다음에 나는 지금 본학습을 한다. 그 다음에 후속학습을 해야 된다. 그렇다면 도입 단계에서 동기 유발과 함께 이전에 배웠던 내용을 언급하는 그런 태도가 필요하겠죠, 여러분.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수업이 마무리되는 정리 단계에서는 그 다음에 어떤 내용을 학습할지 후속 학습에 대한 연계를 또 고려해야 될 것입니다. 그죠? 그리고 여러분들 국어과 수업에 국한되는 내용은 아니지만 상당히 중요한 내용으로 여러분이 인식해야 됩니다. 그리고 단원의 학습 목표가 나와 있고, 한글의 우수성을 이해하고 한글을 바르게 사용할 수 있다. 단원의 학습 목표가 있고, 차시 학습 목표를 보니까 1부터 10차시까지 되어 있죠. 여러분들이 국어과 수업을 진행할 때 이렇게 단원 학습 목표 하나를 가지고 또는 성취 기준 하나를 가지고 이렇게 잘게 차시 학습 목표를 구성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죠? 여기서는 보니까 문자가 필요한 까닭을 안다. 상당히 기본적인 내용으로 시작한 거죠. 한글의 우수성인데 한글을 바로 학습하는 과정이 아니라 한글도 이제 글자의 한 종류니까 문자가 필요한 까닭이 뭔지를 알아보고 한글을 만드는 과정을 이해하는, 그렇게 지금 흘러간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에 한글의 특성을 파악하고 그 다음에 태도를 지니는 그런 흐름을 여기서 안내를 하고 있죠. 그 다음에 들려주기 자료가 나와 있고요. 다른 평가 계획도 포함이 되겠죠. 설명하는지 평가하고 또 태도도 내면화하고 실천하고자 하는 의지를 지는지 평가한다는데 이런 내용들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뭐 지필평가로 평가하기 힘들 것 같은데요. 대단한 학습 목표가 나와 있고, 오늘은 여러분 지식탐구 학습 모형을 적용한 예입니다. 5, 6차시 학습 내용을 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흐름을 보니까 세종대왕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4학년 정도니까 그 다음에 문자가 필요한 까닭, 그죠? 아주 이전에 문자가 없었을 때 그러면 사람들은 어떻게 어떤 자기의 생각을 또는 뭐 그런 느낌을 또 소통을 어떻게 했는지 뭐 그런 내용에 대한 학습을 하고 좀 이어질 텐데요. 상형 문자 같은 것도 나오고요. 그죠? 문자의 필요성에 대해서 이제 학습하는 거죠. 그 다음에 3, 4차시 학습을 할 것이고, 이어서 한글이 만들어지는 과정이 이제 이게 글이 만화 형태로 제시를 하고 있네요. 그죠? 뭐 우리 백성들이 아마 한글 사용을 하지 못한 상황에서는 제한적인 그런 언어 생활, 문자 생활을 했겠죠. 사실은 그 당시에 문자는 권력을 가진 일정한 어떤 그런 분들만 소유했던 것이었죠. 그죠? 그렇게 했었을 것이고, 이제 그런 과정에 대해서 국민들이, 백성들이 필요했기 때문에 이제 만들었던 이런 과정을 이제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만화책으로 구성을 했네요. 만화로. 상당히 내용이니까 글 읽고 내용 파악하는 게 아니라 이제 그 흐름을 파악하는 거니까 그런 과정을 하고 이제 훈민정음의 탄생이라는 글을 읽고 또 이제 한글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그 과정을 이해하게 됩니다. 네, 그렇게 하고 이제 5, 6차시, 바로 이렇게 본차시인데, 2015 개정교육과정 이렇게 차시별로 특정한 한 단원에 국어과 교수학습 모형을 적용해서 구현을 했습니다. 한글의 위대한 이유, 박영순 교수님이 쓴 내용인데, 이 내용은 여러분들 이전에 우리 임용고사 국어 문제에도 나왔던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내용을 찾아서 수업하는 과정에서 이제 하도록 국어과 교육과정에서 나왔던 내용입니다. 자, 여기 보니까 우리 지식탐구학습 모형인데, 지식탐구학습 모형도 그렇죠. 문제 확인, 자료 탐색, 지식 발견, 지식 적용인데, 그런데 <clears throat> 주요 활동을 보면 조금씩 여러분 다르죠. 여기서는 보니까 주요 활동에 보니까 한글에 대한 칭찬 살펴보기로 나왔잖아요. 그죠? 그래서 왼쪽은 일반적인 모형의 단계고, 보통 오른쪽은 주요 활동인데 그 활동을 구체적으로 한글 이 관련된 학습을 하는 내용을 좀 여기다 적었습니다. 그죠? 그렇게 되어 있고, 여러분 이 글은 이 글과 관계 있는 내용을 이전에 국어과 교육과정 부분에서 임용고사 문제로 출제를 했었죠. 이를테면 기본자에서 획을 더해서 확장한 문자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획을 더한다는 이런 원리를 학생들한테 지도하는 그 과정에 대한 문제를 내는 거죠. 그런데 아주 쉬운 것처럼 보이지만 기역 다음에 크, 그 다음에 크, 키역이 오는데 이게 어떤 의미냐면 기본자에서 하나씩 획, 이 획이 더해진 게 아니냐, 그죠? 첨자가 된 거죠. 그런 의미로 이제 질문을 한 것 같아요. 이거는 파악해 볼 필요가 있겠죠, 그죠? 이런 원리를 모르는 사람은 어떻게 더해진 건가 생각을 못 할 수도 있겠죠, 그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학습을 합니다. 이거 학생들이 이걸 배우는 거예요. 자, 과정안을 보니까 지식탐구학습 모형이죠. 문제 확인하기가 있습니다. 동기유발 나오죠. 여러분들이 조금 생각하셔야 될 게 뭐냐면, 일반적으로 이런 교수학습 모형을 보면 사실은 이게 5, 6차시잖아요. 그죠? 그러면 동기유발을 할 때 바로 여기서는 한글에 대한 칭찬의 말들을 읽어주거나 화면으로 보여준다라고 했는데, 이전에 학습했던 전시학습에 대한 어떤 연계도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부분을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5, 6차시라고 보면 3, 4차시에서 학습한 그 내용과 연계한 부분이 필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한 줄의 교사의 어떤 말, 그 다음에 학생의 어떤 예상되는 반응을 추가한 것하고 바로 동기유발 들어가는 건 좀 다르겠죠. 또는 동기유발을 할 때도 이전에 학습한 내용과 연계한 동기유발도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이전에 배웠던 내용을 생각해 보면서 라고 이렇게 조건을 달면서 질문을 할 수 있겠죠. 자, 세계학자들이 한글을 칭찬한 까닭은 무엇일까요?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또 반응을 하겠죠. 예상되는 답을 합니다. 오른쪽에다가 자료 및 유의점을 표시하고, 그 다음에 자료 및 유의점은 가능한 한 구체적으로 진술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글을 칭찬하는 구체적인 까닭을 알아보기 위해 한글의 특징을 알아봅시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학습 목표 확인하기. 실제로 판서를 할 때는 학습 목표라고 하기보다는 학습 문제라고 구성을 한다고 했죠. 현장에서는. 그래서 학습 문제, 한글의 특성을 이해하여 봅시다. 인데 이해하시다라는 게 여러분 학습 목표로 적절합니까? <laughs> 그죠? 이게 참 제가 볼 때는 이해한다라는 것이 좀 범주가 넓지 않겠습니까? 한글의 특성을 이해한다. 글을 읽고 한글의 특성을 찾아서 말할 수 있다라든지, 글을 읽고 한글의 특성을 정리할 수 있다. 뭔가 좀 구체적으로 될 필요가 있는데, 이 계속 제가 국어과 과정안을 보면서 좀 아쉬움이 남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걸 보고 참고할 수 있는 거죠. 네, 학습 목표 확인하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지식탐구학습 모형 제가 이전에 올렸던 그 자료를 보면은 동기유발이 나오고 학습 문제 확인하기라고 나오거든요. 근데 계속 지금 학습 목표 확인하기라고 나오죠. 그죠? 그래서 실제로 현장에서는 학습 문제 확인하기라고 쓴다라고 했고, 그럼 학습 문제라고 바뀔 경우에는 한글의 특성을 이해하여 봅시다. 물론 이해하여 봅시다가 좀 약간 부적절하지만 뭐 하여 봅시다라고 진술하고, 실제로 판서도 칠판에도 그렇게 쓰고요. 학생들한테 그렇게 안내를 합니다. 자, 그리고 계속해서 학습 순서에 대한 내용이 나오죠. 여기는 필요성, 학습의 필요성이나 중요성이라는 것이 모형에서는 계속 언급되고 있는데, 그 내용과 좀 무관하게 계속 학습 순서에 대한 절차에 대한 안내를 하는 걸로 지금 계속 나오고 있네요. 그죠? 자, 그런 다음에 자료 탐색하기입니다. 자료 탐색하기는 기본적으로 기본적인 자료에 대해서 찾아보는 거죠. 그죠? 탐색해보는 건데, 여기서는 읽기니까 한글이 위대한 이유가 뭘까라고 해서 사실은 1, 2차시, 3, 4차시에서 외국 학자들이라든지 3, 4차시에서 칭찬한 그런 내용들을 찾아서 이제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글 읽기가 나오죠. 그죠? 자료 탐색하기에서 읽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내용을 파악하고 읽었으니까 글 내용 파악하기. 그래서 이 내용을 자료 탐색하기로 본 거예요. 그죠? 물론 여기서는 기본 자료 또는 사례 탐구인데 추가 자료를 더 읽을 수도 있겠죠. 시간이 또 80분이니까 자료 탐색하기라고 본 것이고요. 그런 다음에 자료를 탐색했으니까 이제 뭔가 새로운 지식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죠? 이 이제 지식 탐구 모형에서는 자기가 읽었던 그 내용, 찾았던 내용, 검색한 그 내용을 다양한 어떤 그런 방법으로 읽고 또 보거나 그 다음에 분석할 수도 있겠죠. 그죠? 서로서로 견주어서 한 다음에 무엇인가를 찾아내는 거죠. 그걸 이제 지식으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알게 된 내용 정리하는 거죠. 이를테면 조금 전에 한글의 어떤 그런 자음자가 무엇을 보고 만들었느냐 이런 것들을 이전에는 몰랐는데 이걸 읽고 알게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여러분, 한글의 자음자는 기본 문자에 획을 더하거나 같은 문자를 하나 더 씁니다. 이런 원리들인 거죠. 그죠? 또 한글의 모음자는 기본 문자를 서로 합쳐서 씁니다. 그러니까 이런 원리들을 찾아내는 것을 지식 발견하기로 본다는 거죠. 이게 이제 그 모형의 특징인 겁니다. 특징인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지식을 정리하게 됩니다. 발견했으니까. 지식 정리하기는 모형에서는 나오지는 않고 그냥 지식의 발견 및 정리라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발견 및 정리니까 또 뒷부분에 연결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지식을 적용하는 쪽으로 적용하는 것, 적용했으니까 이제 본인이 적은 것들을 실제로 이제 공유하는 거죠, 함께. 그리고 또 나의 생활에 또 쓸 수도 있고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쓴 지식을 일반화할 수 있는 부분 한계가 있겠죠. 왜냐하면 우리 그 한글의 어떤 제자 원리들이니까 그 원리들을 내가 지식으로는 알았는데 이걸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는 좀 다른 문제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식 적용하기, 그 다음에 학습 내용 정리하기로 이제 마무리가 되는 거죠. 이 부분은 일반화라고 할 수 있겠죠. 지식의 적용 및 일반화하기. 여기서는 이제 본인이 이제 알게 되었으니까 이 알게 된 내용들을 알리는 자료를 만들자고 했네요. 탐구한 내용을. 자, 한글의 어떤 특징을 알고 싶나요? 했더니 많은 소리를 문자로 기록할 수 있다는 점, 쉽고 빠르게 볼 수 있다는 점, 컴퓨터나 휴대전화에서 빠르게 문자를 입력할 수 있다는 점. 근데 좀 다르죠, 그죠? 왜냐하면 이전에서 지식 탐구를 통해서 찾은 것은 한글의 어떤 제자 원리들인데 또 여기서는 좀 다른 거죠. 좀 적용의 어떤 확산성이 좀 크죠. 그죠? 많이 좀 확산되었습니다. 그죠? 이를테면 한글의 어떤 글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지켜봤을 때 이러이러한 원리로 만들어졌다. 그러면은 아, 야 할 때 이 획이 하나 더 붙은 것들이 뭔가 좀 늘어나는 그런 부분이 있다. 그런 이야기를 해야 될 텐데 여기서는 한글에 대한 특성을 공유하는 쪽으로 지금 활동을 구성을 했네요. 그래서 독창성을 이야기하게 되고 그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내용은 지식 탐구학습 모형이 적용된 예로 볼 수가 있습니다.